자, 여러분 케이쓰리아이입니다. 아, 지난주에 아, 아주 아, 강했던 케이쓰리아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지금 월봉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아, 주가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상장한 후에 거의 바닥까지 내려오고 나서 여러분 이 차트를 정중앙을 딱 이렇게 반으로 종이를 접는다고 딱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정중앙에 지금 큰 거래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쪽 좌측하고 우측하고 아, 예, 나눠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종이를 딱 접어보면 뭔가 이게 정중앙에서부터 오른쪽은 뭔가 다른 느낌 받지 않으십니까? 예, 맞아요. 지금 상장 첫 달에 이런 거래 대금이 한번 발생하고 나서 얘는 끝없이 하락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 바닥 부분에서 한번 여기서 거래량이 크게 돌아왔죠. 예, 어, 이천이십오 년 올해 오월에 캔들입니다. 자, 올해 오월 달에 큰 돈이 들어오고 나서, 어, 이 십일월 달에 그리고 구월 달에도 점차적으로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주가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요. 관성, 하락하는 어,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 오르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는데 이 관성, 한번 방향을 바꾸기가 어렵지 그 방향을 정해지면 그 방향으로 계속 가는 힘을 우리가 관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케이쓰리아이는요, 누가 뭐래도 하락 관성 중인 종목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번 방향을 돌리기가 어려운데 한번 방향을 돌리는 작업이 이 바닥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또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방향을 바꾸기가 어렵지만 큰 배가 방향을 바꾸듯이 천천히 바꾸듯이 한번 상방으로 바뀐 종목은 계속 그 방향으로 이제는 상승 관성의 힘으로 가는 그 단계에 있는 종목이 바로 케이쓰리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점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우리가 월봉에서 이런 가격대라고 할 수 있고요. 사실 자세히 보면 아, 이 종목이 박스권에 살짝 갇혀 있었죠. 이런 구간입니다. 예, 이렇게 어, 과거에 어, 보이지 않는 이런 아, 고점 부분에서 그리고 저점 부분에서 갇혀 있었던 그런 박스권이 보이죠. 자, 그런데 이번 십일월 달에 이 구간을 지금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가격 얼마입니까? 맞아요. 바로 오천오백 원. 대략적으로 오천오백 원 부분이 케이쓰리아이 다시 눌러준다면 여기서는 이제 반등을 하면서 우상향으로 가야 되는 그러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좋은 뉴스가 떴어요. 아, 이번 주에 참 장이 안 좋았죠. 지수 폭락도 나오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막 그랬는데 엔비디아 플랫폼 연동 로봇 실증 성공했다는 이런 뉴스입니다. 그래서 피지컬AI 본격화에 아, 연 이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옴니버스 연동 자체 플랫폼과 실제 로봇을 연동하고 가상 공장을 구축해서 정밀한 로봇 움직임을 재현하는데 아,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확장현실 엑스알 전문 기업입니다. 어, 어, 케이쓰리아이가요. 자, 이를 통해서요, 플랫폼 내에서 실제 로봇을 제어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했고, 다수의 로봇이 배치된 가상 제조 인프라를 구성해서 가상 공장 시뮬레이션 기술을 개발하는데 아, 성공을 한 거죠. 자, 이거 어떻게 보면 영화 그 아바타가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laughs> 예, 가상의 어떤, 예, 공간에서 이 로봇들이 실제로 인프라를 구성한다는 이런 내용이 말이죠. 그래서요, 아, 케이쓰리아이가요, 이천 년도에 설립된 확장현실 솔루션 기업입니다. 예, 그래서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아, 문서로 한번 작성해서, 어, 케이쓰리아이가 뭐하는 기업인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에이아이, 메타버스와 엑스알 산업의 미래라는 그런, 아, 제목으로. 자, 그래서요, 에이아이 메타버스 솔루션 선도 기업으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첫 에이아이 메타버스 솔루션을 론칭했고, 피지컬AI 기술로 가정용 휴머노이드까지 확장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 쓰리디 아바타 자동 생성, 음성, 대화 연동, 최적화 등 기술력을 지금 강화를 하고 있고요. 어, 국책과제 주관기관으로 삼 년간 최대 사십육억 원의 연구개발비를 지금 지원을 받고 에이아이에이전트 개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자, 어, 엑스알 산업의 급성장과, 어, 케이쓰리아이의 기회라는, 어, 이런, 어, 제목을 달아봤는데요. 엑스알 시장이 약 사백사십 달러에서 삼십이 년도에는 육천억 달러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급성장할 전망이고요. 글로벌 빅테크의 투자도 계속되고 있죠. 메타, 애플, 구글, 삼성전자들, 어, 엑스알에 투자하고 에이아이와 융합하는 그 가속화가 산업 성-, 성장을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엑스알 기술이 기존에는 이제 게임이나 뭐 이렇게 미디어를 넘어 그 그런 곳에서만 사용이 됐었는데, 유통, 교육, 헬스케어, 모빌리티, 항공, 우주, 방위 산업으로 지금 확장되고 있는 이런 산업 분야입니다. 그래서요, 케이쓰리아이의 엑스알 솔루션은요, 에이아이 기반 실, 실시간 기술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공공기관이나 대기업이나 의료기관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쓰리디 데이터와 에이아이 기술 결합으로 고품질 엑스알 콘텐츠 제작 및 서비스를, 어, 제공하는 자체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글로벌 엑스알 시장 트렌드를 보면요, 애플 비전 프로라든지 에이아이, 아, 메-, 스마트 글라스라든지 이런, 어, 혁신적인 제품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 디바이스, 이 안경에 에이아이 에이전트 통합으로 사용자 경험이 지금, 아, 대폭 강화되고 있고요. 이 디바이스도 점차적으로 경량화되고, 어, 아주 소형화되고 아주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엑스알 산업에 따른 케이쓰리아이의 성장 전략이 솔루션이 고도화될 것이고 비투비 시장을 공략해야 되고, 그리고 전략적인, 어, 투자를 지금, 어, 확보해 나가야 되는 그런, 어, 성장 전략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결론은 케이쓰리아이와, 아, 국내, 그, 제가 볼 때는 아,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다. 엑스알 산업에 딱 이렇게 요즘 또 로봇하고 엑스알이 같이 경업, 결합되면서 요즘 로봇 섹터가 엄청 강한데 우리가 꼭 놓치지 않아야 되는 기업이 바로 에이아이와 엑스알 기술의 융합을 지금 실현하고 있는 케이쓰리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로 돌아오면요, 여러분들 바로 이런 가격 놓치지 않아야겠죠. 이거 오천오백 원 부분 이렇게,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아, 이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대응하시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저랑 같이 한번 실시간으로 공략해 보실 분은요, 오른쪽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케이쓰리아이, 아, 공감이 되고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전송해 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디까지 케이쓰리아이를 목표가로 가져갈 것인지 매도 대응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 이 영상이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순간에 매수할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린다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 케이쓰리아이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아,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지 간략하게 예시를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케이쓰리아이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예요. 예, 아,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드리겠습니까, 달랑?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사천구백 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육천육백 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육천육백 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유월 이십칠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사천구백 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사천구백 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육천육백 원, 육천육백 원을 드렸습니다. 육천육백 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삼천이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삼천이백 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칠월 말이었죠. 칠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팔월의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삼천이백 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음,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아, 이 종목도 역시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만 팔천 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만 팔천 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스케이오션플랜트 그래서 칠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만 팔천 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구월 이일이었죠. 구월 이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케이쓰리아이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바닥권에서 지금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중간 거래대금, 그러니까 천천히 핸들을 돌리는 거죠. 방향을 바꾸는 그런 작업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눌렸다 가는 게 꼭 오천오백 원까지 눌렸다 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제가 보는 맥점 가격은 이 구간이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십일월 달에 첫 주밖에 안 됐는데 지금 거래량 보십시오. 대략 이만큼은 올라왔는데 지금 삼 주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얘가 한 세 번 이렇게 하나, 둘, 세 번 정도 거래량이 쌓이면 이 거래량보다 더 많이 거래량이 십일월 달에 발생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십일월 달에 뭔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꼭 놓치지 않아야 되고요. 그리고 아, 얘가 그 다음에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발생한 게 상장 첫 달이겠죠. 아무래도 상장 첫 달에 어, 이 종가 부분까지는 최소한 일 차 목표까지는 목표가까지 설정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일 차 목표가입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물론 여기 전 고점까지 어, 대응을 해가면서 이렇게 흔들겠지만, 아, 아주 아주 흔들겠지만 여기까지도 아, 우리가 대응해 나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케이쓰리아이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케이쓰리아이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케이쓰리아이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입니다. 자, 그럼 이 유에스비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아, 주식 강의 일 강부터 십이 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유에스비는요, 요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어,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어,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아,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유에스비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그래서 이 유에스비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일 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아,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살-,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어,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아이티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어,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아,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아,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아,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어, 내가 같이 따라서 어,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어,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어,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십이 주 동안, 어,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이백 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어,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어, 유에스비가, 어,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저희가 삼백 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구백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어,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